자, 3강 수능 완성 시작하겠습니다. 3강에서는 다룰 내용이 많지가 않아요. 너무 간단한 내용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문제 같이 보려고 합니다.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 수능 완성 실무 2회의 4번 문제입니다. 퇴적물의 기원이 서로 다른 퇴적암 가나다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암염, 석회암, 응회암 나타나 있습니다. 각각 포함된 지층에는 점이층류보다 건열이 발견될 가능성이 크다. 암염이라는 거는 NaCl 성분인 거죠. 그러니까 건조한 환경이었을 것이므로 건열이 발견될 가능성이 크다. 맞는 말입니다. 니은, 나는 바닷물 속에 녹아있던 탄산이온과 칼슘이온이 화학적으로 침전되어 생성되었다. 자, 칼슘이온과 탄산이온이 합쳐져서 CaCO3가 됐다. 이런 얘기인데, 이 문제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퇴적물의 기원이 서로 다르다라고 문제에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퇴적암이라는 건 세 가지를 배웁니다. 교과서에서 뭐가 있냐? 쇄설성, 그 다음에 화학적, 유기적, 유기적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웁니다. 쇄설성이라는 건 쌓였다는 거고, 화학적인 건 화학적인 거, 말 그대로 유기적인 건 유기적인 거, 생물과 관련된 게 보통 유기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퇴적물의 기원이 다른 퇴적암 3개라는 거는 이 3개가 나눠져 있다는 얘기고요. 응회암이 쇄설성이고 여기서 암염이 화학적 퇴적암이기 때문에 이때 나는 유기적 석회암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화학적 석회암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니은이 틀린 거예요. 니은이 탄산이온과 이거 맞는 말인데가 아니라 서로 다르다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작년 수능 완성에서도 이런 비슷한 얘기가 있었는데요. 석회암, 유기적인 것과 화학적인 것 둘 다 갖고 있는 독특한 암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석회암을 잘 알아야 돼요. 디귿, 단은 주로 화산탄이나 화산암괴가 쌓여서 생성된다. 화산탄과 화산암괴는 너무 크기가 크고요. 응회암은 화산재가 쌓여 생성된다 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정답 1번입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아, 퇴적물의 기원 세 가지, 쇄설성, 화학적, 유기적이 있었지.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아, 그 중에 석회암은 화학적도 있고 유기적도 있으니까 문제를 잘 읽어야겠구나 라는 걸 알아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문제. 실무 2회 5번 문제예요. 바로 다음 문제죠. 아까 전 거에. 어느 지역의 지질 단면도를 나는 A 지점에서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에 따른 암석의 연령 분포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문제를 이해해 보시면요. 지표면이 있는데 위쪽에 셰일, 아래쪽에 석회암이 있죠. A 지점에서 잘랐기 때문에 여기가 셰일이고 여기가 석회암인데요. 자, 위쪽에 있는 셰일의 나이가 더 많아요. 역전됐다는 얘기죠. 니은. 셰일층이 퇴적된 후 횡압력을 받은 적이 있다. 셰일층이 퇴적된 후 횡압력을 받은 적이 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제일 연령이 높은 곳이 깊이 D예요. 여기가 제일 나이가 많죠. 셰일층에서. 그 다음 석회암은 이쪽으로 갈수록 나이가 많아져요. 셰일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갈수록 나이가 많아지고. 그럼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 그림이 나올지. 자, 셰일층이 퇴적된 후 횡압력을 받은 적이 있다. 횡압력이라는 거는 결국에 습곡과 역단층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지층은 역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날 거고요. 지금 이 역전이 나타난 걸 볼 수가 있는데, 우선 우리가 셰일층이 더 연령이 높다라는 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봅니다. 셰일, 석회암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모양으로 잘렸어요. 이 모양으로 잘렸을 때 위와 같은 그림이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지층이 이렇게 이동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아래 그려볼게요. 이걸 기준으로 자, 아래쪽은 셰일, 위쪽은 석회암, 이게 잘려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래쪽은 셰일, 위쪽은 석회암이 이렇게 되어 있다면, 즉 보시면 상반이 올라가고 하반이 내려간 역단층이 발생한 경우 지금 이 부분을 그림으로 본다면요, 이게 문제 상황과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셰일은 내려갈수록 나이가 많아지고 내려갈수록 나이가 많아지고, 하지만 석회암은 좀 어린 데서 시작해서 석회암도 마찬가지로 내려갈수록 나이가 많아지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단층의 모습을 보시고 셰일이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셰일이 위쪽으로 올라갔다는 거는 이 모양밖에 안 됩니다. 다르게 그려보셔도 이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역단층이 일어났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층의 역전이 나타난 거죠. 보면 셰일 위에 석회암이 있고 석회암 밑에 셰일이 있어야 되는데 석회암 위에 셰일이 있는 요 구간이 존재하니까요. 이게 지층의 역전입니다. 그래서 기역이 맞는 거고요. 나이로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니은, 횡압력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역단층이 나타난 것이죠. 디귿, 평균 퇴적 속도는 석회암층이 셰일층보다 크다. 평균 퇴적 속도는 석회암층이 셰일층보다 크다. 무슨 얘기냐? 이 부분을 이거 지울 필요가 없겠죠. 이 부분 잘 보세요. 자, D라는 깊이가 쌓이는 동안 이만큼의 시간이 걸린 겁니다. 석회암은 D만큼의 깊이가 쌓이는 동안 요만큼의 시간이 걸린 겁니다. 딱 이해를 해보세요. 문제를 보고. 뭐가 더 빨리 쌓인 거죠? 같은 D라는 깊이를 쌓이는 동안 증가한 연령이 셰일이 많고 석회암 적죠. 즉 석회암이 더 빠르게 쌓였다는 겁니다. 평균 퇴적 속도는 석회암층이 셰일층보다 크다. 맞죠? 정답은 디귿까지 해서 5번이 됩니다. 자, 3강 문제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 문제 좀 어렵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런 거 해석하실 줄 알아야 되고 문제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문제 잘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